마이데일리 등호 대구 윤욱재 기자, 허삼영 삼성 감독이 토종 에이스 원태인의 호투에 반색했다. 허삼영 감독은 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열리는 영 신한은행 쌀 케이비오 리그 케이티와의 경기를 앞두고 전날 일 케이티전에서 선발 투수로 나와 이닝 피안타 실점으로 호투한 원태인의 투구를 돌아봤다. 삼성은 원태인의 호투에 힘입어 로 승리, 위 케이티와의 경기차를 삭제했다. 허삼영 감독은 원태인에게 며칠 더 휴식을 부여한 것이 효과가 있었다라고 밝혔다. 원태인은 지난 일 광주 기아전에서 이닝 피안타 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됐고 일 휴식 후 등판했다. 허삼영 감독이 원태인의 투구를 고무적으로 지켜본 것은 무엇일까? 직구로 범타가 많이 나온 점에서 긍정적으로 봤다는 허삼영 감독은 기질도 있고 스타성이 있는 선수라 중요한 경기에서 자기 공을 잘 던졌다라고 칭찬했다. 원태인을 내세워 고영표가 나온 케이티를 격파한 삼성은 이번엔 백정현 카드로 위 등극에 도전한다. 이에 맞서 케이티는 윌리엄 쿠에바스가 나온다. 쿠에바스는 올해 삼성전에서 승무패 평균 자책점으로 강한 면모를 보였다. 허삼영 감독은 쿠에바스가 워낙 구종이 많고 공의 회전수도 좋다. 그래서 타자들이 혼란스러워하고 타이밍도 자주 뺏긴다. 이번 경기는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지 빨리 캐치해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전망했다. 원태인 사진 등호 삼성 라이온즈 제공. 대구 등호 윤욱재 기자 더블유제이엔 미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 한뉴스 시마이데일리 마침표 무단전재인 재배포 금지.